하지만 관절은 뼈만 고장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근육, 인대의 고장이 훨씬 더 빈번하게 일어나게 되는데요. 손가락으로 짚을 수 있는 국소적인 통증이 나타난다거나 무릎의 외측, 후면부, 무릎뼈의 위아래가 아픈 경우에는 퇴행성 관절염보다는 근육의 문제를 먼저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특히 평소 잘 안 하던 걷기, 달리기, 계단 오르내리기, 등산, 헬스 운동, 스쿼트 등 무리하게 무릎을 사용하고 난 뒤 발생한 통증이라면 더욱더 근육의 문제를 먼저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코뿔소 송원장입니다. 오늘 저는 무릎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많은 분들이 무릎하면 연골 탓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연골이 아니라 다른 문제를 이야기해 볼 겁니다. 만일 여러분이 연골주사를 맞고도 효과를 못 보셨다, 혹은 최근 운동을 시작하고 난 뒤 무릎이 아파졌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꼭 도움이 되실 겁니다. 허리하면 디스크가 생각나듯이 무릎 통증 하면은 퇴행성 관절염을 떠올리시게 될 겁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대퇴골과 경골 사이의 연골이 마모되어 통증이 발생하거나 관절 활막에 염증을 발생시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대퇴골과 경골 사이에 깊숙한 곳에서 통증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디라고 딱 짚을 수 없는 무릎 앞쪽의 전면적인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엑스레이를 시행하여 연골의 변화, 관절의 변화를 확인해 본 후 연골주사를 시행하게 된다면 통증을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절은 뼈만 고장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근육, 인대의 고장이 훨씬 더 빈번하게 일어나게 되는데요. 특히 근육의 과한 긴장으로 인한 통증의 경우에는 근육 자체가 아프다기보다는 근육이 인대나 건으로 바뀌어 뼈에 달라붙는 곳에 신경을 자극하여 뼈가 아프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더욱더 관절염을 걱정하시게 됩니다. 손가락으로 짚을 수 있는 국소적인 통증이 나타난다거나 무릎의 외측, 후면부, 무릎뼈의 위아래가 아픈 경우에는 퇴행성 관절염보다는 근육의 문제를 먼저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무릎뼈의 바로 위쪽이나 바로 아래쪽이 아픈 경우에는 허벅지 앞쪽의 대퇴사두근 긴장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고, 무릎 내측의 통증의 경우에는 거위발건을 이루는 허벅지 내측의 세 가지 근육, 무릎 외측의 경우에는 대퇴이두근, 오금의 통증의 경우에는 햄스트링의 근육의 긴장을 먼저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평소 잘 안 하던 걷기, 달리기, 계단 오르내리기, 등산, 헬스 운동, 스쿼트 등 무리하게 무릎을 사용하고 난 뒤 발생한 통증이라면 더욱더 근육의 문제를 먼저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60, 70대 이상의 환자분들은 당연히 퇴행성 관절염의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두어야겠지만 50대 이하의 환자분들에서는 근육의 긴장으로 인한 통증의 가능성을 훨씬 더 많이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물론 무리한 사용으로 인해 두 가지 이상의 근육이 긴장되는 경우에는 퇴행성 관절염처럼 무릎이 전반적으로 아픈 느낌이 드실 수는 있습니다. 이때에는 먼저 충분한 스트레칭을 시행해 볼 수 있고, 스트레칭에도 불구하고 통증들이 해결되지 않을 때는 근육의 직접적인 치료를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무릎으로 오는 신경이 고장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추 4번 신경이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에 의해서 눌렸을 경우에 무릎 통증이 나타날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무릎만 단독으로 아프다기보다는 허리 통증과 같이 나타나는 양상을 보이고 그 빈도는 퇴행성 관절염이나 근육의 긴장에 비해서 훨씬 더 떨어지게 됩니다. 물론 환자분의 나이나 엑스레이 소견도 무시할 만한 요소는 아니지만 통증의 위치 그리고 양상이 가장 중요한 단서임에는 분명합니다. 엑스레이에서 연골이 닳았다고 해서 연골 주사를 받고 약물을 치료를 해서 충분히 치료를 받았지만 통증이 개선이 되지 않았을 때 혹은 통증이 잔존하여 있을 때는 근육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을 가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